예, 오늘 할 게임 핸드 시뮬레이터고요. 팀전으로 저랑 캔디시엘리 팀, 투보 룬레이 팀으로 각자 노예들을 데리고서 <laughs> 가장 많이 죽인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수가 틀리면 그냥 노예를 죽여버려도 킬수로 취급이 되기 때문에 예, 도저히 노예가 도움이 안 된다 하면 노예도 죽여버리셔도 되고요. 어떻게든 노예를 활용해서 적팀을 이기면 되는 겁니다. 벌칙은 뭘로 하실래요?
준하야, 손가락 좀 어떻게 해볼래?
이런 소리 처음 들었네.
벌칙 뭐 할 거냐고! 벌칙!
<laughs>
지금 눈앞에 남자들이 부락끼고 있는 것 때문에 좀 거슬리...
어. 야, 그러면 준영아, 야,
어.
왜요?
준영아, 내가 벌칙 하나 정할게. 만약 우리 팀이 이긴다 그러면은
오.
어.
너는 스키장을 가는 거고.
아니 그거 말고 상대 노예를 가지자.
에이, 아유, 벌칙 시작하자.
난 캔디시엘이 필요 없거든. 내가 지면은 캔디시엘 줄게.
저기요.
<laughs> 내가 지면은 내가 지면 캔디시엘을 줄게.
야, 진짜 벌칙은 맞네.
가지고 써. 어.
만만해. 나는 사고 파는 용.
내가 이기면은 너는 같이 나랑 이제 스키장을 따라가야 되는 거야, 알겠지?
아니야, 안 가, 안 가.
미래가 보인다.
너도 가는 미래야 그거.
어이 씨발 뭐야?
그니까 야, 너도 가야 돼.
난 왜 가?
네가 옛날 그 리턴즈야.
아 싫어.
혹시 달렸니?
아.
자, 예. 그래서 예, 장전을 빠르게 하고서 서로 이제 예.
왜 안 집혀 이거?
내가 또 잘하지. 헛? 와.
아 도와주세요. 이러다가 진짜 스키장 가게 생겼음.
솔직히.
튕김. <laughs>
어?
어?
아싸 개꿀 빨리 빨리. 선생님.
어차피 어차피 야, 이거 장전 장전 못하면 땡이잖아. 장전 나만 장전하면 그만이야.
어디가 이상한데?
부모님 제목 이상해요.
어, 어디가 이상한데?
야, 이거 왜 정신이 안 열려?
기다려봐. 내가, 내가 진단해볼게.
이, 열려 열리라고. 정신이 안 열려. 이거 원래 이런가? 아, 내가 공인을 누르고 있어서 그런가?
야, 기다려봐.
이거 왜 이래? 나 이거 좀 열어줘. 나 이거 좀 열어줘. 안 열려. 안 열려. 그...
아, 들어가, 이거.
네.
이거 열었다.
어?
이거 기다려. 이거 열었으니까. 안돼, 씨발!
열었다!
어!
으아! 열었다! 마침내 됐다! 내가 열고 말았다!
아니, 하자!
너무, 너무
류으미야 멈춰.
뭘 멈춰?
류미, 멈추지 않으면 여기서 딸딸을 쳐버리겠다.
멈춰 멈춰.
준하, 질 수 없지. 너도 질 수 없지.
당연하지. 저도 여기서 딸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이상해.
내가 대딸 쳐드리겠습니다.
하나 컷! 됐어.
아, 이긴 건가?
어이 룬!
이긴 건가?
아 타임 이거 애초부터 이 대 일이었잖아. 공정하지 않은
야!
뭔 소리야?
삶이었어.
내가 지금 잡았잖아. 내가 이긴 거잖아. 야, 뭘 공정하지 않은 싸움.
아.
내가 불편한 싸움이었구만.
자세를 받아!
아 씨발아! 야, 넣었는데! 아 씨발 넣었는데! 아 씨발아! 야, 건들지 마!
<laughs>
가만히 있어. 편한 대로 보내줄게. 금방 보내줄게. 가만히 있어.
됐어!
가만히 있어.
잠깐만 이렇게 된 이상 자포자기. 아!
야! 야! 고춧가루 뿌리지 마. 에이야, 가만히 있어. 너는 벌칙에서 빼줄게. 정의는 실현되었다! 정의가, 정의가 승리한다! 세레모니 한번 하고 간다.